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봉선생입니다. 여러분들한테 텐배거 무려 열 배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 주식 수익률입니다. 열 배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 기업을 한번 소개해 주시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 지금 텐배거라고 소개시켜준 종목은 FNS인데 오늘 무려 십 퍼센트 이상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FNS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상호를 변경하면서 십일월 삼일 날 거래가 재개됐는데 지금 건 한 달 조금 안 된 사이에 두 배죠. 백칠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과연 그렇게 올라가 있는 재료는 무엇일까? 이런 재료가 과연 이 기업의 펀더멘탈을 강화시키는 그러한 장기적인 추세라 계속해서 쭉쭉쭉쭉 올라가는 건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스터디를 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자, 일단 회사는 국내 일 위 디지털 광고 사업자입니다. 여러분, 디지털 광고가 앞으로 벌써 오프라인 광고, 광고, 그러니까 방송에 들어가는 일종의 아날로그 광고를 뛰어넘은 것은 오래됐고요. 시장 규모 자체가 여기서 지금 일 등하는 산업인데, 사업인데 이 회사가 요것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보십시오. 회사는 유튜브 구독자가 무려 천이백만 명을 보유한 음악 전문 유튜브 채널 딩고를 가지고 있고요. 이 딩고를 운영하는 메이커스의 최대 주주입니다. 좀 이따 제가 사업보고서에서 확인해 드릴 겁니다. 자, FNS는 지금 요, 요러한, 음, 천이백만 명이나 보유하고 있는 음악 전문 유튜버, 여기서 다양한 연예인들의 가수, 우리 지금 뭐 K-아트가 지금 전 세계를 쥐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아트, K-아트를 결국에 엔에프티로 변형시켜서, 어, 사업화를 시킨다면 뭐 이런 플랫폼, 딩고의 플랫폼을 활용을 함으로써 매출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지금 여기 보십시오. 이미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과 태국, 베트남 등 아시아 지역 K-팝 팬들을 대상으로 엔에프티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딩고는 협력 걸그룹 티아라의 컴백을 기념하는 엔에프티 컬렉션을 출시할 것이다. 이제 시작은 이러합니다만 앞으로 다양하게 무려 천이백만 명을 보유한 음악 전문 유튜브 채널을 에 있는 다양한 여러분 아이피죠. Intellectual Property를 연결시켜서 엔에프티화 시킨다면 디지털 광고 사업을 하면서 축적돼 있는 기술이죠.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이 회사가 크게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조금만 더 회사에 대해서 에프에스엔에 대해서 여러분 좀 생소하시니까 FNS가 도대체 무슨 사업을 하는 회사인지 조금 더 살펴보실 텐데요. 자, 사업의 내용을 보시면 광고회사입니다. 광고회사로서 실력을 키워나가는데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여러분 광고 플랫폼이 있고요. 광고를 대행해 줍니다. 이 사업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아예 광고 자체를 너희들한테 디지털 광고입니다. 디지털 광고 자체를 아예 맡겨서 그 사업을 추진해 나가기를 바라는 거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해외 사업도 있, 있습니다. 아까 해외 여러 가지 플랫폼과 사업 기지를 마련하고 있고, 미디어 커머스는 여러, 여러 소매 회사들의 광고를 직접적으로 대행을 해주고 이것을 sharing하는 겁니다. 일 대일로 나누는 이런 사업의 구조인데요. 자, 광고, 디지털 광고 일 등 이것만 가지고 타이틀 가지고 야, 엔에프티화 시켜서 뭔가 사업을 진행하는 성장성은 어디서 나와? 라고 여러분 의심을 조금 할 수 있을 텐데 조금만 더 나아가 보시면 의심이 풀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분기별 매출이 나와 있는 걸 지금 좀 보여드리는데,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예 디지털 광고를 맡기는 게 이십구 퍼센트로 매출 사이즈가 작은 기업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백만, 천만억, 십억, 백억, 무려 사백육십억, 광고 매출이 팔백억을 넘어가는 상당히 사이즈가 있는 기업이고요. 지금 해외 매출, 해외 사업 자체도 사백억, 삼백팔십억이라고 하는 적지 않은 규모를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만큼 해외 사업을 할 수 있는 기반 자체가 가지고 있다. 제품 매출도 사백억 정도 하고 있고요. 성장은 계속해서 전년 동기 대비 지금 삼 분기밖에 되지 않는데 거의 천오백육십억, 작년에 천육백억에 거의 삼 분기 만에 달성을 했고요. 그 전에는 어떠냐? 천사백억에서 천육백억, 천육백에서 올해는 한 이천억을 넘어가는 매출을 올릴 걸로 생각을 하는 보면 이 회사는 계속해서 쭉쭉쭉쭉쭉쭉 성장하는 기업이라는 거 하는 거 여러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회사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음, 일단 티아라하고 엔에프티를 만드는 거가 여러분들 상당히 지금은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식스 네트워크라고 하는 회사와 딩고가 지금 우리가 꼭 살펴봐야 되는 그런 회사인데요. 여기 어디 있나 여러분 한번 사업보고서를 보면 됩니다. 사업보고서를 저랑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 회사의 사업 보고 있었는데요. 종속기업이라고는 백 퍼센트 회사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쭉 내려가다 보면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식스 네트워크라고 아까 있지 않았습니까? 식스 네트워크는 암호화폐 발행과 비즈니스 플랫폼 구축. 지금 여러분 메타버스는 결국 엔에프티화 시켜서 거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거래가 이루어지려면 이렇게 암호화폐를 직접적으로 발행해야 됩니다. 식스 네트워크 여러분 지금 확인이 가능하죠. 여기서 지금 확인했고요. 또 하나 딩고라고 하는 회사는 과연 어디 있을까라고 하면 요거는 종속회사가 아니라 여러분 관계기업으로 보면 되는데요. 아까 Make Us 딩고를 운영하는 회사의 최대 주주로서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회사의 기본 실력을 여러분 보셨을 때, 자, 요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티아라 엔에프티와 티아라 그룹의 어떤 데뷔를 이렇게 엔에프티화 시켜서 사업을 하는 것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요. 자, 일본 기업 컴시드는 상장 회사입니다. 전략적 업무 협약을 맺어서 이 회사하고 뭘 하려고 그러냐, 모바일 빠친코, 파친, 슬롯 게임 등 소셜 우리가 게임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큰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하고 플랫폼을 같이 동시에 운영하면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돈 버는 게임, 지금 가장 잘 나가는 play to earn을 개발하고, 자, 동남아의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거기뿐만 아니라 북미와 중화권, 그 다음에 동남아시아 시장을 겨냥한 play to earn 게임과 엔에프티 사업의 확장을 위해서 일본에 있는 상장 기업과 협력 관계를 맺고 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회사 나름대로의 어떤 실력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양봉 선생에 대해서 조금만 어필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 양봉 선생한테 공일공 삼공이팔 팔오팔이입니다. 숫자 십일을 보내주신다면 여러분 앞으로 한 달 만에 지금 백 퍼센트, 두 달, 두 배죠. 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려주는 종목들 여러분 열심히 찾다 보면 나옵니다. 이런 기업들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하냐, 글로벌 정세 파악을 하고 기업의 펀더멘탈을 분석을 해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매수 타이밍입니다. 거래가 재개되고 한 달 만에 백 퍼센트가 올라가듯이 오늘도 십 퍼센트 이상의 아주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바라는, 요구하는 엔에프, 연예인 매니지먼트를 통해서 엔에프티화 시키는 거, 소셜 게임이 상당히 유행이 큽니다. 이런 소셜 게임을 통해 가지고 어, 어, 메타버스 또 엔에프티 사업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이러한 노력 자체가 지금은 매수 타이밍으로 적정해 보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게 누구입니까? 양봉 선생입니다. 엠비 출신 양봉 선생인데요. 매수 타이밍과 재료를 소화해야 되겠죠. 그리고 차익 실현에서 자신감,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자신감을 여러분 회복해야 단기적으로 삼십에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셔야 여러분 다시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내시고, 그렇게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가 계속해서 플러스 더 나가서 뭐 두 배, 세 배 수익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하고 같이 하시면 됩니다. 예, 저하고 같이 하시면 여러분 좋은 기업들 얼마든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목표가를 얘기하는 한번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에프에스엔, 음, 여러분들 뭐 사람마다 여러 가지 생각이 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제가, 음, 양봉 선생이 어떤 목표가를 정한다면 지금 무려 두 배나 올라가서 여러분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모습이 보일 겁니다. 거래 재개되고 지금 오천 원이 조금 안 되는 수준에서 오늘, 어, 오늘 무려 어우, 십삼 퍼센트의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볼 때는 열 배의 천백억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걸리겠습니다만, 지금의 사업의 추세죠. 지금의 사회 추세, 일본과 일본 기업과 뭐 소셜 쪽에서의 어떤 게임에서의 엔에프티와 또 연예인이죠. 지금 딩고라고는 무려 어, 천삼백만이나 보유하고 있는 유저와 여러 가지 아이피죠. Intellectual property를 해가지고 엔에프티화 시킨다. 이런 사업이 만약에 계속해서 진행된다면 빨간색으로 여러분 목표가를 정했습니다. 적어도 지금보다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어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종목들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 예, 양봉 선생을 믿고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문자로 보내주고요. 여러분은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예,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글로벌 정세와 기업의 펀더멘탈을, 예, 다들 분석을 해놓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정세와 펀더멘탈이겠죠. 그래서 이런 펀더멘탈을 여러분들, 어, 분석을 해놓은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을 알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갈 시점에서 삼십 퍼센트 내고, 주식이라는 게 왔다 갔다 해서 여러분 매도 타이밍이 나올 때도 여러분 문자로 알려줌으로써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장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 이쪽으로 꼭 전화 주십시오. 저랑 같이 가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